반갑습니다, 님들. 오늘은 기분이 좋아요. 오늘 기분 좋은 이유, 카드값 내서 카드 한도 이제 뚫렸다. 카드 한도 뚫려서 캐시 충전 가능해졌다.
민영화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해요.
이. 강철의 연금술사를 입문했다.
해야 즐거운.
오늘의 컨텐츠, 일 년 전에 소멸의 여로 세트 안 사서 지금까지 후회했습니다. 단종된 줄 알고. 요번에도 놓치면 진짜 단종될 것 같아서 진짜 오늘은 두 세트 사도록 할게요. 갈게요. 이십 세트 사볼게요. 하나 주는 거 맞죠, 티켓? 이게 신해주지. 크크, 이게 신해주지. 아, 잠깐만, 나비로 깔라 했는데 이거 이번 거 여자 걸로 까면은 더 예쁘거나 그런 거 없나요? 와, 이건 왜는 웬 신이야? 떡잎마을 탐정단 같은데? 여자 거 잡로얄이 좀 더 비쌈. 아씨. 아, 일단 뭐 어쩔 수 없지. 자, 요걸로 얻을 수 있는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커스텀 믹스 염색 쿠폰 이십오 개고요. 그 비율까지 내가 정해서 하는 거. 그리고 이십 개가 소멸의 여로 세트 영구. 아이템 옵션 적용기간까지 있네. 오, 나이스. 이게 신규 전투복. 자, 아무튼 아래, 아래는 싹쓰레기 이렇게 쫙 있고요. 자, 이십 개로 교환 완료! 어디 볼까요? 기억의 갈래, 호수 물결, 에르다의 빛, 신기루 자옥, 망각의 등불. 이거 껴주고. 참 귀엽네요. 그냥 뭐, 그냥 뭐 살짝 민달팽이 애벌레 같은 느낌? 여로셋 사려면 무조건 육십만 원 주고 사야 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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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 티켓을 경매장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제가 소멸의 여로 세트를 하나 더 뽑으려는 이유, 저는 강박증 병이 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안드로이드까지 세트를 입혀주는 병이 있습니다. 그러지 못하면은 정신을 잃어요. 이제 소멸의 여로 세트 하나 더 뽑으러 출발해봅시다. 일단 로얄 스타일을 까고 출발해볼게요. 자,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플스토리 로얄 스타일. 오늘 제가 피스로 개휘기 로얄 라벨들 다 뽑아볼게요. 출발합니다. 자, 카리아인 후드 비싼 건가요? 비싸 보이는데? 고양이 꼬리 샤랄라. 누가 봐도 진짜 잣 같은 거 나왔고요. 오케이. 와르크나이. 와, 근데 얼마나 까고 있는 거야, 이게 안 눌릴 정도면. 카리아인 메이크업 나이스. 헤드캣님 떴습니다, 님들. 이, 이게 비싼 거 맞죠? 미스터리 스펠 캡. 어? 오케이. 첫 번째 스라벨 나왔고요. 이거지. 미스터리 spell cap nice. 자, 블러드 말풍선 반지 멋있는데? 장착할게요. 아, 멋있습니다. 어, 욕을 해도 이렇게 멋있게 나오네요. 이거 괜찮네. 다음 새벽 반디. 어? 아, 이게 그 여자 거 잡로얄 중에 조금 예쁘다는, 괜찮네요. 예뻐 보이는데 나름 샤랄라하고. 빨리 눌려, 빨리. 왜? 아, 너무 오래 걸리네. 비밀의 안개 스라벨 총 세 개 나왔습니다. 자, 나는 내 선물 이펙트 교환권. 무슨 선물일까요? 한번 써볼까요? 와, 진짜 선물.
와우.
와, 진짜 이런 거 왜 만드는 거지? 진심으로?
와, 잠깐만, 도대체 몇 명이 까고 있는 거야. 이러니까 메이플이 망할 일이 없지. 자, 미스터리 스펠, 오케이. 스라벨 나왔고요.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욕하니까 또 이런 거 주시는구만. 이래서 메이플은 욕을 해야 돼요. 스라벨 일곱 개, 이 개 같은 것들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사십사 개 중에 여덟 개 나왔어요, 스라벨. 근데 해줘야 개처 망한 것 같은데 제가 봐도요. 자, 미스터리 스탬 나이스. 이 정도면 와르쿠 나이 십이 개 나왔습니다. 자, 비밀의 안개 나이스. 갑자기 잘 나오는데? 뜨, 고양이 꼬리 바비 체크. 내 눈앞에서 한 번만 더 보여봐. 감사합니다, 인벤 형님들. 비밀의 안개 나이스. 드디어 스라벨 하나 떴고, 스라벨 현재 총 이십 개 나왔습니다. 몇 개 깠나 볼까요? 백사십사에 어, 이십 개 나왔습니다. 스라벨. 잘 나온 건가? 백사십사에 이십 개. 평균 일곱 개당 하나 나온 건가? 미쳤네. 애정 저자분이 오퍼에 팔십사 추업 쓰는 거 에바지? 아니야. 나는 확신한다, 진짜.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 좋은 추업 사세요. 추업 좋은 거 하나 끼는 게 잠재 좋은 거 하나 낀 거보다 훨씬 쩝니다. 현서급 추업 vs 이탈 삼십육 퍼센트 위점. 전서급 추업이 훨씬 좋아요. 크로아의 님들 그거 나왔잖아. 피어리스 펜던트 삼십육 퍼센트 무한교환 가능한 거. 근데 그거를 살까 말까 고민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님들? 그건 바로 그 추업이 없기 때문이에요. 피어리스 펜던트 무한교환 가능한 것 중에도 추업이 all stat 삼 퍼센트가 붙은 게 있어요. 근데 거기다가 윗잠재가 삼십삼 퍼센트다? 그러면 삼십육 퍼센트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고민을 하는 거야, 그걸. 야, 신해조 이번 스라벨 존나 예뻐서 묵히면 존나 비싼. 뭔 개소리야. 존나 못생긴 거 아니야? 아니, 이번 스라벨 존나 못생긴 거 아니에요, 님들? 야, 잠만, 스라벨이 여태까지 하나도 안 나온 거야, 이만큼 까는 동안? 아니, 이게 무슨 머선 일이고. 애장초, 애당초 요즘 로얄이 다 안 예쁘다. 다 버려라. 근데 진짜 요즘 로얄 그냥 다 똑같이 생기고 못생겼어요. 인정. 옛날에는 하나하나 개성 넘치고 그랬는데 요즘은 확실히 진짜 별론 것 같아. 아, 이거 언제 다 까냐. 개지겹다. 오케이, 이것만 까고 이십 개 남았습니다. 지금 렉 때문에 더 이상 못하겠어요. 이십 개만 까고 나머지 이십 개 그 쿠폰은 사겠습니다. 먹냐고요? 학생인 나이스. 스라벨 쭉쭉 나오고 있고. 나이스. 스라벨 연탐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나이스. 이럴 수가 있나? 그냥 스라벨만 나오고 있어요. 오, 나이스. 무기 미쳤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러냐고? 왜 이러냐고? 나한테 왜 그래? 자, 일단 이거 폭신 올리브니트부터 능지처참 들어갈게요. 와, 이 더러운 게 개많이 나왔네요, 님들. 자, 이제 이거를 한번 님들 피스 들어가 보조, 보도록 합시다. 신발, 모자 보내. 모자 은근 비싸질 수도 있지 않을까? 개틀딱 모자 같긴 한데. 자, 신발 보내볼게요. 쓰리, 투, 원.
수고하셨습니다. 레드라벨 구름 깃털. 이거 돌리면 되나요, 님들? 그러면 망토 보내주고. 쓰리, 투, 원. 응, 마라벨 수고하셨습니다. 윤슬의, 아, 잠깐만! 여, 여자 헤어 쿠폰 개쓰레기 아닌가? 아, 잠만. 아, 이거 남자 가야겠구만. 안되겠다. 남자 갈게요. 자, 가자고. 민족대이동 들어갈게요. 추석 특집. 자, 가볼까요? 스라벨 싹 다 쳐내봅시다. 수고요. 네. 레드라벨 삐에로 로즈워르 신발 나왔고요. 자, 수고하시고, 수고요. 안개제독 부츠. 나중에 한 사백억 정도 하겠죠. 무기 하나 보내볼까요? 마라벨. 어? 꿈꾸는 여행가. 님들 이거 이쁜가요? 와르크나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냅두고. 무기가 재밌네. 한 번 더 마라벨. 어? 심연의 운율. 어떤가요? 심연의 운-, 운율. 아, 재밌네. 나, 나 그냥 무기로 쫙 해볼래. 아! 혐꾸는 같은가 하나 보낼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삐용. 자, 마라벨 나올 줄 알았습니다. 자, 다음은 뭐로 들어가 볼까요? 역시 피스가 가장 재밌어. 자, 이렇게 해볼까요? 수고요. 레드라벨 경쾌한 행진. 지만 경쾌하죠? 개쓰레기. 수고하셨습니다. 아, 뭐야. 아니, 아니, 아직 안 됐어. 아직 안 됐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안개 제독. 안개 제독 나왔습니다. 슬슬 텐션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마라벨 수고요. 산들 헤어 쿠폰 수고요. 저는 피스의 신이기 때문에 요 정도야 예상했습니다. 치마라나이, 치마라나이. 자, 매혹 플루트 한 번 더 나왔고요. 누구는 별빛 걸음 하나 뽑으려고 팔십억 박았는데 그러세요. 아우, 힘내세요. 진짜 저걸로 여로 사겠다. 쌉 가능이죠. 내가 누군데. 수고요. 자, 심연의, 심연의 운율 또 나왔고요. 비밀의 안개 수고요. 높이 높이 링. 어? 근데 예뻐 보이는데 나름? 아! 아니야, 아, 블랙라벨 아니구나. 다행이다. 자, 안개제동 나오셨고요. 안개제동님 보내드립시다. 미스터리 스텝하고 함께. 수고요. 어? 꿈의 유랑. 자, 일단 괜찮은 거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거. 수고요. 하늘 멀리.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포니, 포니로이드 짝퉁 같은데? 너무 존나게 쉬워서 시시합니다. 마라벨. 수고요. 어? 에메랄드 노 시. 에메랄드의 시라는 게 나왔는데 누가 봐도 정말 역겹게 생겼죠. 자, 무기 대 무기로 조집시다. 갑시다. 해쿠. 해쿠 뽑을게요. 자, 햇살 여우 친구들 싹 다 몰살시킵시다. 우리 친구들. 나오지 못하게. 오로라 왈츠 좀 귀여워 보이는데? 심지어 일 년치야. 나이스. 괜찮은 거 나온 것 같고. 미스터리 클럽 친구랑, 오! 나 꿈꾸는 여행가 있네? 자, 보냅시다. 수고하세요.
어? 산호의 노래. 그거 내가 준 건데. 아! 아유, 꿈꾸는 여행가 감사합니다.
아, 해조편님이 주셨던.
잘 쓸게요. 스라베를 제가 지금 써버린 건가요? 어쨌든 더 좋은 걸 뽑았으니 괜찮은 거겠죠? 어쨌든 저 더 좋은 거를 산호의 노래를 뽑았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 했고, 이제 팔 것들 한번 팔아볼까요? 산들 십구억 최저가 해조가 해드릴게요. 십, 십칠 일일일 가져가시고, 윤슬 헤어 십이억 오천 최저가 해조가 십구구구 해드릴게요. 자, 이거 두 개 가져가세요. 윤슬에쿠 바로 가시죠. 삼, 이, 일. 뭐 하시죠, 님들? 아, 생각보다 그렇게 싸지 않구나. 아하, 그러면은 제가 제대로 갈게요. 진 오니 모드로 팝니다. 윤슬에쿠 구구구구. 가져가, 가져가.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카운트다운 완벽했고요. 풀문 티켓 더럽게 비싸네요, 진짜로. 일단은 제 명성을 이용하여 양아치짓 좀 해볼까요? 싸게 파실 분 구합니다. 고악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싸게 팔아주실 분들 구합니다. 이십 장 구해요. 자, 도적한테 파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과연 얼마에 팔아주실지 교환 주십시오. 하도훈입니다님. 나 니 팬이다. 증명해봐라, 하도훈. 쓰레기 새끼. 오케이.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푼교님 잘 쓸게요. 오빠 사랑해. 쪽쪽. 나도. 감사합니다. 흥부삐님 나갈 준비할게요. 이거, 이거 메겔러예요. 아이고, 우리, 우리 좋으신 분께서 코어잼 좋은 날 코어잼 두 개를 주시는구만. 자, 코어잼 열 개 감사합니다. 베네딕티님. 아니, 판매하시는 분 좀 와주세요. 판매하시는 분 좀. 인가 형님! 후원 필요 없나요? 당신의 후원은 누구보다 필요합니다. 여러, 열다섯 개 살 돈 되실 듯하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잘 쓸게요. 해조편 나이스. 후원 필요 없잖아요. 이런 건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헤어예요? 근데 이거 좀 예쁘네. 자, 자, 감사합니다. 교환 일진. 왜요? 무슨 일이세요? 판매하십니까? 와, 일진 형님도 한 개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열 개는 제 돈으로 양심적으로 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도와주신 모든 분들 받았습니다. 자, 출발! 한 세트 더 얻어냈습니다, 제가. 자, 소멸의 여로, 소멸의 여로, 소멸의 여로, 소멸의 여로, 소멸의 여로 풀세트 장착 완료를 했습니다. 도적하고 모서리 안드로이드까지 완벽하게 장착했고, 앞으로 이렇게 당분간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완벽하게 로얄 스타일과 우리 소멸의 여로 두 세트 기다려온 만큼 뽑아냈고요. 드디어 여기까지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늦기 전에 뽑으세요. 잠깐만, 해조편 교환만 보고. 누가 전해달라네요. 어, 어떤 거를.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전해달라 하신 분 감사합니다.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